오늘은 또 그 팔이랑 등 위주로 운동을 할 거기 때문에 그렇게 하체 그 다리 운동처럼 힘들진 않을 거예요.
아닙니다, 아닙니다. 음.
네, 오늘은 배우고 싶은 운동 또 있나요?
오늘은 배우고 싶은 운동이요?
네.
아무래도 저번 주에 이제 하체를 했잖아요.
네.
하체를 하다 보니까
센스쟁이에요. 네.
네, 하체 하다 보니까 이제 약간 상체가 좀 하고 싶더라고요.
네, 어디, 어, 어디?
왜냐면은 이 두 삼 두?
말랐어, 말랐어.
마, <laughs>
네. 마음이 아파. 네, 비슷해요, 저랑. 네.
아니에요. 그렇진 않아요.
<laughs>
힘 주면 나와요.
네. 힘주면 또 알통이 나온답니다.
네, 나와요.
또 민석 씨 귀엽죠? 네.
나와요, 이거. 숨어 있는 거예요.
네. 예. <laughs> 지금 뭐 <laughs> 하체도 못, 못 따라하는 놈이 뭘 딴 걸 고르냐고 지금. 아, 왜 그러세요? 민석 씨 잘, 되게 잘했어요. 쥐만 났을 뿐이지 갑자기 운동하면 모든 분들이 그렇게 될 수 있습니다.
맞아요. 음,
그래서 여러분들도 운동을 하시기 전에 스트레칭을 충분히 해주시고 해, 해주시는 게 중요해요. 워밍업도 충분히 해주시고요.
맞아요. <laughs> 필요하더라고요.
알겠죠? 아! 한국 사람님, 민서가 오늘 생수 이십 리터 정도 마실 거냐? 네, 또 오셨네요. 예, 한국 사람님 반갑습니다. 민석 씨 물을 제가 준비했어요.
아니요, 이게 이 리터짜리 <laughs> 이 리터짜리를.
네, 네. 이렇게 제가 민석 씨가 그때 제 물까지 다 드셔가지고요. 네, 특별히 부탁을 이렇게 제작진에게 해서 민석 씨 물 보이나요?
네, 아.
민석 씨 물? 민석 씨 물을 저희가 준비를 했습니다. 이것만 드셔야 돼요. 네, 제 거 뺏어 먹으면 안 돼요.
네.
네. <laughs> 네. 그 물을 근데 많이 드시면 안 돼요. 제가 그때도 얘기를 하려고 그랬는데 그럼 옆구리가 너무 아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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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운, 운동도 운동 그 수행 능력도 저하가 되고요. 물을 한두 모금씩만 마셔주세요.
네.
쉬는 시간에.
알겠습니다.
네. 네, 오늘 그, 네, 이제 그, 자, 민석 씨 몸으로 설명을 해드릴게요.
네.
오늘은 여기 상체에서 또 가슴, 여, 대흉근, 여기 대흉근, 그 다음에 여기 어깨, 그 다음 팔, 자, 뒤로 돌아서 이렇게 등, 등 중에 이쪽 광배 쪽, 광배근을 집중적으로 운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 여자분들 여기 튀어나온 분들 있으시죠? 속상하지만 거기 살 없애고 싶은 분들 집중하시고요. 여기 남자분들도 광배근이 없는 분들 집중하세요. 자, seated, <laughs> seated row라는 건데요. 앉아서 등 운동을 할 거예요. 자, 이 상태에서, 이 상태에서요. 살짝 몸을 뉘어주세요. 어, 이것부터 벌써 배에도 힘이 들어가죠? 그 상태에서 되게 쉬워요. 뒤로 당겨주는 거예요. 하나, 둘, 셋. 포인트는 뉘-, 뉘어줘야 돼요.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네, 맞습니다. 밴드로 해도 돼요. 열. 네, 요렇게. 민석 씨 여기 앉아서.
네.
민석 씨도. 자, 민석 씨는 덤벨로 한번 해볼게요.
아, 덤벨이요.
네. <laughs> 아, 덤벨입니다.
<laughs>
네, 민석 씨는 아, 덤벨로 해볼 겁니다. 네. 네, 허리가 많이 안 좋으신 분들은 그냥 똑바로 앉아서 해주셔도 돼요. 무리하게 이렇게 뒤로 젖히지 않으셔도 되거든요. 자, 뒤로 살짝 복근에 힘 빡 주고, 네, 그렇게 그 상태에서 앞으로 쭉 뻗었다가 네, 여기를 자극하는 거예요.
네.
당겨주세요. 붙여서 하나, 오, 더 붙여주시고 팔꿈치가 붙여, 둘, 어, 역시 너무 잘 따라하세요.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잘하고 있습니다. 여덟, 배에 힘 들어간지 눌러보라고요. 알겠습니다. 아홉, 오, 배에 힘 들어갔습니다. 지금 빡 주셨습니다. 마지막, 네, Good! 아주 잘했어요. 자, 한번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물병, 민서 씨는 덤벨. 네, 그리고 밴드가 집에 있으면 밴드로 다 여기 발 걸어서 밴드로도 해주셔도 돼요. 알겠죠? 자, 한번 해볼게요. 열 번만 뒤로 살짝 이렇게 뉘어주고, 안 보이죠?
네.
제가 이쪽으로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제가 내려가면 되나요?
네, 아유, 그 센스쟁이. 자, 이렇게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남녀 차별 아닙니다. 여러 가지 할 수 있다는 걸 보여드리는 겁니다. 다섯, 후, 여섯, 후, 일곱, 후, 여덟, 후, 아홉, 마지막 열. 네, 요렇게 하는 거예요. 존스님, 팔꿈치가 벌어지잖아요. <laughs> 지금 처음 치고 너무 잘하시, 잘하시는 거예요. 네. 호흡은 그리고 편하게 해주시면 돼요. 그거 생각하다가 그 몇 번 했는지 또 잊어버리고 이러니까요. 그 다음에는 어깨 후면 삼각근, 후면 쪽이랑 등 쪽을 자극시킬 수 있는 운동을 보여드릴게요. 이 운동도 어, 쉬워요. 쉽습니다. 네. 이렇게 엎드려서 배 깔고 누워주세요. 민서 씨 좀 더 뒤로 가주세요.
알겠습니다.
네. 자, 팔을 T자로 벌려주시는 거예요. T, T자로 이렇게 벌려주시고, 그 다음에 상체를 살짝 들어주세요. 이 상태에서 이렇게 하는 거예요. 자, 자, 잘 안 보시죠? 자, 제가 하나, 이거 쉬운 거예요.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그 대신 등을 조여주세요. 아홉, 열. 이렇게. 네. 자, 민석 씨도 한번 해볼게요. 이거 되게 쉽죠? 네.
네, 이게 근데 아, 알겠어.
자, 이렇게 여기 누워서 해볼게요.
맨손으로 해요?
네. 맨손으로 하겠습니다. 양쪽 벌려주고 이렇게 T, T자 이렇게 만들어주시는 게 중요하고요. 여기가 자기, 자극이 와야 돼요. 여기를 자극을 내가 시키겠다 생각으로 팔을 올려주세요. 시작. 상체 좀 올려주시고 상체를 가슴 떼고 가슴 떼고 그쵸.
어, 잠시만.
시작. 하나, 그쵸. 둘, 셋, 넷, 다섯, 여섯, <laughs> 일곱. 민석이 덤벨 들고 시켜야 된다고. 여덟, 아홉, 마지막 열. 네, 잘했습니다.
아,
집에 이렇게 소파 있죠? 소파 없어도 의자 있잖아요. 거기서 그 푸시업도 할 수가 있어요. 제가 그냥 간단하게 짬을 내서 보여드릴게요. 여, 그때 어, 무릎 대고 이제 초보자분들이 많으시니까 무릎 대고 푸시업을 했었잖아요. 거기에서 조금 더 업그레이드 됐다고 생각을 하면 돼요. 이렇게 의자가 있으면, 의자나 소파가 있으면 보이시죠? 이렇게 해주세요. 하나, 둘, 셋, 넷. 푸시업으로 등 운동 됩니까? 전신 운동이 다 돼요. 네, 상체 운동 오늘 하는 날이니까요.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마지막 열. 네. 푸시업은 굉장히 좋은 운동이에요. 전신에도 물론 도움이 되고 가슴, 대흉근 쪽, 팔 쪽 다 된답니다. 네.
아,
자, 한번 민석 씨도 한번 해볼게요. <laughs> 민석 씨. 민석 씨도 푸시업을 저번 주에도 해주셨는데 되게 잘했어요. 근데 이제 벤치에서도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하면 되나요? 그냥?
네, 그렇게 시작. 하나, 오, 잘하세요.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어, 잘하고 있어요. 아홉, <laughs> 마지막. 네, 올라주세요. 어, 예, 잘했습니다. 민석 씨가 저, 저랑 똑같이 열 개를 하는데요. 자세 정말 좋거든요. 아직까지 근력이 조금 더 안 생긴 것 같아요. 그죠? <laughs> 막 한순간에 생기는 건 아니니까요. 꾸준히 하면 되죠.
그렇죠. 꾸준, 꾸준히 해야죠.
네, 자, 자, 그리고 또 조금 난이도가 있는 걸 해볼 거예요. 그 푸시업 플랭크라고 보여드릴게요. 제가 민석 씨 잘 보세요.
네.
<laughs> 턱걸이 하는 거 보여주라면서 턱걸이 할 철봉이 없네요, 지금.
아, 아쉽다.
<laughs> 아쉽죠? 자, 해볼게요.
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아, 저도 힘듭니다. 네. 팔꿈치가 아플 거예요. 이런 매트를 깔아주시고 없는 분들 요 깔아주세요. 요, 요. 네. 이연님 물 드실 시간입니다. 아, 감사합니다. 물까지 챙겨주시고. 예, 보, 보, 보셨죠? 민석씨?
네.
시작. 플랭크 자세에서 한, 네, 플랭크 자세 하나. 그렇죠. 오, 잘해, 잘해. 역시. 둘. 천천히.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힘듭니다. 생각보다 이게. 아홉. 열. 네, 아, 잘했습니다. 민석 씨 땀이 너무 많이 나가지고. 봐봐요, 이게 힘들어요. 네. 자, 땀 닦아주시고, 이 푸시업 플랭크라는 게 어, 쉽지만은 않은 거예요. 이게 어느 정도 팔에 근력이 좀 있어야 할 수 있는데요. 민석아, 민, 민석아래. <laughs> 민석 씨 물 좀 드세요.
네. <laughs> 네.
아니, 갑자기 제가 누나 같은 마음에 땀을 너무 흘려가지고 민석아 물 좀 먹어 이렇게 했는데, 네, 민석 씨 물 좀 드세요. Tricep, tricep dip이라는 거는 되게 간단해요. 벤치, 벤치 딥스랑 비슷한 건데요. 바닥에서 할 수 있는 팔 운동이에요. 팔 중에서 여기 삼두. 여자분들도 여기 삼두 뒤에 싫잖아요. 덜렁거리는 살. 또 정리할 수 있고, 남자분들 여기 빈약하신 분들 근육으로 승화시킬 수 있는 운동입니다. 자, 자, 시작. 잡아주세요. 요렇게 이, 띄워주세요. 띄워주시고 하나, 둘, 셋, 넷. 삼두 보이시나요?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네, 요렇게 하는 거예요. <laughs> 자, 민석 씨 지금 뭔가 되게 전의를 상실한 눈빛이지만 잘할 거예요. 또 막상 하면. 자, 해볼게요. 그죠?
이렇게 해서 내려가는 건가요?
하고 팔을 이렇게 팔로 이제 내려갔다 올라왔다 하는 거예요. 팔로만.
앉아서 하는 건가요? 아니면 엉덩이 떼고 하는 건가요?
깜짝 놀랐어요. 저도. 엉덩이 떼고 하는 거죠. 안 봤죠, 아까? 안 봤죠, 저 하는 거.
봤는데 정면에서 보니까 이게 엉덩이가 붙었는지 안 붙었는지 모르겠더라고요.
봤는데 왜 몰라요? <laughs> 자, 혼내는 거 아닙니다, 민석 씨. 시작, 시작, 시작.
네, 알겠습니다.
하나, 엉덩이 떼고요. 둘, 셋, 네, 어, 엉덩이 붙습니, 붙지 않습니다.
알았어, 안 부탁해요.
다섯, 여섯, 엉덩이 내려가지 않습니다. 일곱, 여덟, 엉덩이 땅에 붙지 않습니다.
알겠습니다.
아홉, 마지막, 마지막, 열.
네, 잘했습니다. 네, 같이 또 해야 돼요, 민석 씨. 어차피 물 한 잔 드세요.
네.
오늘 물 많이 안 마시는 편, 제 말 잘 듣고 있습니다, 민석 씨가. 한 삼십 초만 더 쉴게요, 여러분. 민석 씨가 오늘 너무 고생했어요, 너무. 근데 운동이라는 게 원래 이렇게 땀이 많이 나고 힘들어야지 운동이죠.
그쵸.
쉬우면 이게 운동이 되나요? 근육이 발달할까요? 아닙니다. 이렇게 힘들어야 됩니다, 여러분들. 그러면 민석 씨랑 같이 tricep dip을 하고, 자, 복근 운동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시간이 별로 없어요.
네.
자, 엉덩이 들고, 엉덩이 들고 민석 씨. 자, 시작. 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민석 씨 턱 당기세요. 여덟, 아홉, 엉덩이 내려가지 않습니다. 마지막 열. 네, 아유, 잘했습니다.